자, 0부터 2파이까지 해서 사인제곱 마이너스 사인제곱 2, 코사인 제곱 x 빼기 사인 제곱 2x는 0이다 그랬는데, 일단은 자, 여기 사인 2x가 보이는 건 2x 제곱인 거죠. 쟤를 코사인 제곱 x에 빼기 그 다음에 2 사인 x 코사인 x 전체의 제곱은 0으로 본다면 코사인 제곱 x 빼기 4배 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는 0이 돼서 코사인 제곱 x 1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x는 0이 돼. 그지? 그러므로 코사인 제곱 x가 0이 되는 거에서는 얼마? 2분의 파이하고 2분의 3파이 나오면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여기서는 4사인 제곱 x 1 빼기 4사인 제곱 x 0이니까 이게 0, 0 하면은 이게 0에서는 얘가 나오는 거고, 이게 0 하면은 사인 제곱 x가 4분의 1이니까 사인 x 값은 얼마가 나와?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는 거지, 그치? 맞아요? 그럼 사인 x가 2분의 1 나오는 경우는 6분의 파이하고 그 다음 6분의 5파이가 있지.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죠. 그죠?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는 경우는 얼마입니까? 6분의 7파이하고 그 다음에 6분의 11파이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맞아요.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실근의 개수는 몇 개? 6개가 되는 거야. 모르겠으면 그래.